내 손만 쳐다보지 말고 너 엄마 손 쳐다봐봐.
어. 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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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, 다리.
찾아, 찾아, 찾아. 이쪽, 옳지.
음, 어, 이거 잘 올라오네.
옳지. 어제도 잘 올라오더라고, 여기는.
음.
여기 올라오는 거.
아이고, 똥, 똥.
응. 진작에 해주고 먹였으면 이건 내 잘못이야.
음, 그러네. 아유, 똥도 많이 쌌네?
어, 그럼 예쁘게 쌌네. 예쁘게 쌌네. 아유, 누가 뭐 똥도 이쁘다 그러더니 이쁘게 쌌네. 응?
참, 우리 애기들 키울 때 애기 똥도 이쁘다 캐잖아. 어이구.
자, 좀 있으면 찍어 먹겠는데.
음.
자, 아, 아. 에휴. 응, 손. 아니, 어떻게 그래. 싫은가? 뭐야, 기지개, 어휴, 씨, 뭐 큰일 하시네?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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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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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일어난다. 이제 걷겠네. 뒷머리 쓰다듬어주면 어떻노?
아유, 턴다, 야.
음.
더러워서 나 옆에 안 갈래.
더러운 거보다 세균 같은 게 그게 이제 그게 제일 문제야.
그러니까, 더럽다고, 응.
걱정이야. 아이고, 세수하나.
어우, 세상에.
음,
어우, 이제, 얘 올려주기를 바랬나봐.
음. 그래. 너무 덮어 있는 게 또,
응. 어제도 그래서 킹킹 거야. 뭐야?
음.
뭐야? 어, 뭐 먹은 게 안 내려, 안 내려가나?
아니야. 지금 일단 그거 먹고 기다리는 거야.
찍어 먹겠는데 잘못하면? 이제 좀 있으면?
응, 그렇겠다. 지가 먹으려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으네.
그러면 엄청 편해.
그러니까 지금 몸이 게렵대.
아씨, 안 넘어갔나?
아니야, 넘어갔어.
이제,
저거 고개 저 정도 돌리고 그러려면은 있으면은 안 넘어갔으면 저렇게 못한다.
응. 이제 움직이네, 회 해서.
음, 그러니까 이제 자신감이 붙었어. 아직 아직 좀 이따 줘도 될 것 같아. 달락할 때까지. 지금 몸속에 그게 하나 들어갔으니까.
뭐야? 이제 뭐, 어제보다, 어제보다 안 하던 짓거리를 해.
음,
뜨신 데서 자고 일어나더니 몸이 깨우네?
음.
아씨, 이거 아니래.
좀 이따 먹여도 될 것 같아. 지금은 몸.